네, 기능장 어, 기출문제 육십팔 회 일 일차 피엘씨 과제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과제부터 보시겠습니다. 예, 첫 번째 과제는 자, 지문을 먼저 보시면 에스에스에이가 on이고 에스에스비가 off일 때, 즉 얘가 on이고 얘가 off일 때 동작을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그리고 에스에스에이가 on에서 off로 갈 때, 그 다음에 에스에스비가 off에서 on으로 갈 때 전체 리셋이 되어야 된다. 일반적인 사항입니다. 자, 피비에이와 피비비를 입력하면 차트와 같이 동작한다. 예. 피비에이를 누르면, 자, 하강 엣지죠. 예, 하강 엣지입니다. 하강 엣지로 누르면 어, 피엘씨부터 피엘비디, 그 다음에 피엘에이이 이런 순차적으로 점등이 되는 거고요. 피엘비를 누르면 피엘비는 상승 엣지네, 그죠? 어, 피엘에이부터 역순으로 이렇게 소등이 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특징적인 것은 요 두 번째 차트를 보시면 피엘에이를 누르면 예, 점등이 되어 가다가 피엘비와 피엘디까지 점등이 되었습니다. 피엘에이와 E가 점등되기 전에 피비비를 누르면 예, 피엘비부터 피엘디, 피엘이 이런 순으로 역순으로 소등이 돼야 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예, 조금 뭐 까다롭긴 한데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과제를 보겠습니다. 두 번째 과제 이, 이, 두 번째 과제를 보시면, 자, 지문을 역시 보면 에스에스에이가 off이고 에스에스비가 on일 때입니다. 예, 에스에스에이가 off고, 그죠? 에스에스비가 on일 때, 자, 피비에이를 입력하면 N 카운트가 입력됩니다. 그 다음에 피비비를 입력하면 M 카운트가 입력됩니다. 제가 이걸 바꿔놨습니다. 그죠? 여기 N, 그 다음에 M인 걸 혼돈하시면 안 됩니다. 최대 오이고요. 입력 순서는 상관없습니다. 예. 피비씨를 입력하면 동작을 하는데 단 조건이 M이 N보다 크고 이 둘은 다시 영보다 커야 되는 조건입니다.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이 조건은. 그죠? 그 다음에 피엘에이는 N초가 on이고 엠 N초가 off입니다. 그러니까 N초가 on이죠. 이, 이니까 이 초죠. 그죠? 예, 여기 이면 초로 환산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엠 이, 삼 이니까 일 초가 off가 되는 거죠.
그리고 피엘씨는 어떻게 되죠? 어, 피엘비는 N초가 off고 엔 마이너스 N초가 on 되는 상태로 두 개 다 점멸이 계속 반복입니다. 반복. 그죠? 그 다음에 피엘씨와 피엘디는 에스에스에이 off, 에스에스비 on일 때 점등 둘 다 되어야 합니다. 그죠? 자, 대, 대신 피엘씨는 피엘에이의 반전, 피엘디는 피엘비의 반전이고, 피엘이는 예, 엑스오알이죠. 배타적 논리합, 예, exclusive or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많이 나오는 문제죠. 그래서 크게 문제가 없고요. 동작 중 카운터 입력 불가입니다. 그러면 인터럽트 걸어야 되겠죠. 그죠? 예, 인터럽트 반드시 걸어야 됩니다. 동작 중 리셋 조건은 에스에스씨 입력, 즉 에스에스씨를 입력하면 동작이 정지되는 겁니다. 아마 카운트 값하고 어, 다 초기화 되는 조건으로 합시다. 다 되는 조건으로 하고, 초기화가 안 되면 초기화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죠. 에스에스비나 에스에스씨를 만져야 되는데 그건 없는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에스에스에이 off에서 on으로, 에스에스비가 on에서 off로 될 때, 예, 그죠? 어, 리셋되는 조건입니다. 자, 이 두 가지 과제를 어, 이런 조건 하에서 한번 프로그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프로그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과제부터 보겠습니다. 첫 번째 과제 아까 보신 것처럼 우선 조건이 에스에스에이가 on이고, 그죠? 에스에스, 에스에스에이가 on이고 에스에스비가 off죠. 예, B가 off죠. 예. 예, off고, 어, 피비에이는 하강 엣지네요. 그죠? 하강 엣지에서 피비에이가 하강 엣지면, 어, 일단 타이머 하나는 동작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타이머를 동작시켜서, 예, 티온, 티제로, 십 동작시켜서 일 초마다 up을 시켜서 그냥 increase, decrease를 간단하게 이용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엠 제로일 때, 예, 어떻게 하죠? 티온, 아, 이 티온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예, 여기에 일단 자기 유지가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예, 엠 제로 자기 유지가 들어가고, 예, 엠 제로가 들어오면 티원, 티제로 십을 해서 이걸 일단 반복을 해야 되겠죠. 반복을 해야 되니까 티제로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어, 한번 반복할 때마다 카운터를 해야 되겠죠. increase를 해서 예, 티제로가 한번 반복될 때마다 increase inc 디제로 하겠습니다. 예, 디제로 하고 어, 일단 일부터 시작하기 위해서 엠 제로가 시작되면은 역시 한 번만 증가시켜서 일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일, 즉 피엘씨가 일일 때, 피엘비와 D는 어, 이일 때, 피엘에이와 E는 삼일 때 이렇게 하면 되겠죠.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 피엘씨는 D가 일일 때, 요거는 이일 때, 그죠? 요거는 삼일 때, 그죠? 예, 그러면은 삼이 되면은 up count 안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조건 하나 들어가야 됩니다. 작다 디제로가 예, 삼보다 작으면, 아, 삼보다 크다, 음, 삼보다 작다, 그리고 작다가 돼야 되겠죠. 예, 삼보다 작을 때까지만 어, 타이머를 돌려서 up count를 해라. 그죠? 자, 그러면 일단 증가는 됐습니다. 자, 그러면 출력도 만들어줘야 되겠죠. 먼저 C부터 할까요? C가 크다, 디제로가 뭐보다 일이면, 영보다 크면 뭐를 해라? 피엘씨를 출력해라. 그죠? 복사 복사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얘는 피엘에이가 되고요. 얘는 피엘비가 되고, 얘는 피엘디가 되겠죠. 얘는 피엘이가 되고요. 자, 얘는 그러면 일, 그죠? 일보다 크면, 일보다 크면, 얘는 이보다 크면, 얘도 이보다 크면, 그죠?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피비비를 눌렀다. 피비비를 누르면, 예, 피비비를 상승 엣지죠, 그죠? 예, 상승 엣지로 누르면, 자, 여기 눌러야 되겠죠? 음, 피비비를 누르면, 네. 또 자기 유지 하나 잡아야 되겠죠. 엠 원 잡고 역시 똑같이 엠 원일 때 타이머 돌려야 되겠죠. 티원에 티원에 초, 자, 반복해야 되겠죠. 반복하려면 티원 들어가야 되고, 그죠? 자, 티원이 한번 일 초가 될 때마다 이제 감소해야 되겠죠. 디씨 티제로 이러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 어, 엠 원 한번 들어올 때 감소시켜 줘야, 자, 시작하자마자 일이 감소돼야 되니까 엠 원 이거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요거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 요거. 예. 그래서 요거 하면은, 요거 안 하면 어떻게 됩니까? 일 초 뒤에 내려가니까 일 초 뒤부터 꺼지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저걸 안 하면 이만큼 가서 시작 꺼지겠죠. 그죠? 예, 그런 문제가 발생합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안 되도록 미리 꺼줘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 꺼지고, 어, 다 꺼지고 나면 리셋도 잡아줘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 엠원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디제로가 영이 되면, 그죠? 리셋 해라. 뭐를? 엠제로, 또 뭐 있어요? 엠원, 예, 엠원. 그리고 또 뭐 있죠? 아, 이것도 해야 되겠죠. 디제로 값도 영으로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그죠? 예, 예, 디제로 값도 영으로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그죠? 만들어 주고, 자, 또 언제 리셋 해야 되죠? 예, 에스에스에이하고 에스에스비일 때도 리셋 해야 되죠. 예, 리셋 해야 됩니다. 하강했지, 상승했지. 예. 또 그리고 interrupt start 되면 interrupt 거는 내용은 없는 것 같습니다. 피비씨 하면 동작 정지니까 하나 더 들어가야 되겠네요. 그죠? 예, 피비씨, 예, 피비, 아니죠, 에스에스씨, 예, S, 아, 피비씨 맞네요. 피비씨일 때, 예, 어떻게 됩니까? 리셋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죠? 예, 그러면 자, 리셋 조건 다 들어갔고요. 예, 다 꺼지고 나면 리셋 돼야 되는 거, 이거는 그죠? 다 꺼지고 나면 그 다음에 각각 에스에스에이, 에스에스비가 on off일 때 또 리셋 되어야 하고, 그죠? 그 다음에 피비씨, 피비씨, 예, 누르면 또 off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아까 뭐 지문에, 여기 지문에 되어 있죠, 그죠? 예, 되어 있으니까 그대로 off 하시고 리셋 되고, 그 다음에 예, 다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그래서 이게 increase decrease는 요 패턴을 요대로 그냥 늘 이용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한번 요것만 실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예, 이렇게 돼야 되겠죠. 확인. 자, 보겠습니다. 자, 먼저 에스에스에이가 on 돼야 되겠죠? 네, on 됐고요. 그 다음에 피비에이를 상승 하강 엣지에서 네, 동작됩니다. 피비비를 상승 엣지에서 어, 더 이상 안 내려가네요. 왜 안 될까요?
Decrease. 아, 여기서 이걸 끊어줘야 되겠죠? 예. 여기서 지금 여기서 좀 잘못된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지금 여기 오면 안 되고요. 여기에 와야 될 것 같고요. 그죠? 여기는 하강을 하면은 B 접점으로 이걸 끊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죠? 맞죠? 맞잖아요. 하강할 때는 얘를 카운트를 끊어줘야만이 얘가 만약에 이 디 제로가 삼보다 작아지면 다시 또 돼야 되니까, 그죠? 그래서 어, 끊어주고 얘는 예, 요리 가도 되고 요리 가도 됩니다. 똑같습니다. 그죠? 어디로 가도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자, 네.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켜고 다 켜져서 끄고, 예, 그죠? 다시 해보겠습니다. 켜고 중간에 켜면 중간에 꺼져야 되겠죠. 그죠? 다시 켜고 끄고, 예, 켜고 리셋 해볼까요? 리셋하면 리셋 돼야 되죠. 그죠? 피비씨를 누르면, 그죠? 다시 이거 눌러도 리셋이 돼야 됩니다. 예, 리셋 돼야 됩니다. 또 다시 이거 누르면 얘도 리셋이 돼야 됩니다. 그죠? 예. 일단 첫 번째 과제는 일단 풀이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과제는 됐고요. 자, 이제 두 번째 과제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과제는 역시 조건이, 자, 일단 출력을 한 칸씩 띄워 보겠습니다. 네, 출력을 한 칸씩 띄우고 해야 되니까요. 이거는 좀 지우겠습니다. 칸이 많이 차지하니까. 자, 에스에스에이가 일단 B접점부터 시작합니다. 그죠? 에스에스에이가 B접점, 에스에스비가 A접점입니다. 그죠? 자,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피비에이가 카운터네, 그죠? 예, 상승 엣지네요. 그죠? 상승 엣지에서 피비에이가 카운터 씨티유 씨십으로 하겠습니다. 자, 크기는 오까지 했죠. 그죠? 아, 오 이상 넘어가면 안 됩니다. 예, 여기 보이시죠? 예, 오, 최대가 오입니다. 최대가 오. 그 다음에 피비비도, 예, 피비비도, 예, 똑같이 하겠습니다. 피비비도, 어, 씨티유 씨십일에 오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죠? 예, 둘 다 오를 넘어가면 안 됩니다. 자, 오를 넘어가면 안 되고, 자, 카운터가 이렇게 되고 스타트는 피비씨네요. 하강 엣지. 일단 여기까지 넣어야 되겠습니다. 하강 엣지 피비씨고 어, 자기 유지 하나 잡아주겠습니다. 십으로. 자, 그런데 우선 십 좀 이따 하겠습니다. 십은 좀 이따 하고, 자, 스타트가 되고 나면 해야 될 게 뭐 있었죠 아까? 자, 스타트가 되고 나면 동작 중에는 입력 불가죠. 그럼 여기에 엠 십 B 접점 들어가야 되겠, interlock 잡아줘야 되겠죠. 그리고 스타트 가능 조건이 뭐였습니까? M이 N보다 커야 되고 N이 영보다 커야 되죠. 즉 M이 N보다 크고 N이 영보다 큰 이 조건. 그 다음에 동작 중 카운터 입력 불가. 이거 interlock입니다. 그죠? interlock. 이 두 가지 잡아줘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 조건을 넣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비교하지, 여기서 비교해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여기서 일단 크다 M이 지금 N이 N보다 커야 되죠. M이 뭐죠? M이 씨 십일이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N이 씨 십입니다. 그죠? 예. 십일이 십보다 커야 됩니다. 그래야 나중에 빼기를 했을 때 그게 맞아 떨어지는 거죠. 그리고 M이 영보다 큰 거는 비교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N이 영보다 크면 당연히 M은 N보다 크니까, 어, 그래서 N이라는 것은 크다 씨 십이 영보다 크기만 하면 돼요. 그죠? 예, 씨 십이 영보다 크기만 하면 됩니다. 씨 십이 영보다 크고, 그 다음에 씨 십일은 십보다 크고. 왜? 십일이 나중에 M이 되잖아요. 피비비가 누른 게, 그죠? 피비비가 누른 게, 요거 헷갈리면 안 될 것 같습니다. 피비비가 M이죠. 그죠? 그래서 M이 더 커야 되고 N은 영보다 커야 되고, 이 조건이면 일단 조건은 만족한 것 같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M 값도 시간으로, N 값도 시간으로 바꿔야 되고, M도 바꾸어서 엠 마이너스 엔 해버리면 되겠네. 그죠? 어, 아니면 뭐 이렇게 해도 되고요. 일단 이렇게 에프 구구를 해서 자, 엠유엘 예, 서브부터 할까요? 엠유엘 하겠습니다. 엠유엘 K 아니죠. 씨 십을 십을 곱해가지고 케이 제로에 넣겠습니다. 알겠죠? 제로에 넣고 어, 씨 십일을 케이 십에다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어, 서브 빼기를 케이 십에서 케이 제로를 빼서 케이 이십에 넣겠습니다. 그럼 되겠죠? 십이 K 씨 십일을 시간으로 바꾼 거니까 그 시간으로 바꾼 것들끼리 빼가지고 그 뭡니까? 여기에 엔 마이너스 엔초 off나 on 했을 엔 마이너스 엔초, 그죠? 여기가 어, 엔 마이너스 엠 마이너스 엔초. 그죠? N초. 그죠? 예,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 스타트 됐으니까 엠 십 잡고, 자, 일단 타이머 들어가야 되겠죠? 타이머가 하나는 N초고 하나는 M초잖아. N초는 여기 N초죠. 요게 N초입니다. 그죠? 예. 요거는 M이고. 그죠? 맞죠? 그래서, 예. T on, 예. T on 티 십에 케이 제로. 그죠? 그 다음에 반복해야 되니까 내려와서 A 접점 받고 다시 T on에 티 십일에 케이 이십이 돼야 되겠죠? 엔 마이너스 일. 그죠? 이게 반복돼야 되죠? B 접점 티 십일 이렇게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다 된 것 같아요. 반복하고 나머지는 뭐 반전 출력이기 때문에 반전 출력, 반전 출력, 그 다음에 exclusive 하니까 안에서 출력에서 다 조절하면 되고, 리셋 잡아줘야 되겠죠? 리셋. 자, 리셋은 저는 이렇게 잡았습니다. 일단 여기다 복사해가 넣겠습니다. 이렇게 에스에스에이, 에스에스비, 에스에스씨 다 리셋해야 됩니다. 그죠? 에스에스씨까지 맞습니다. 그러면 리셋 할 거는 씨 십 카운트 다 리셋해야 되고 M도 리셋해야 됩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출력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출력. 자, 출력으로 가보면 첫 번째 출력 조건이 뭡니까? 자, 피엘씨하고 피엘디가 요 두 조건이죠. 그죠? 예. 일단 에스에스에이와 에스에스비가 이 상태일 때 일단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피엘에이의 반전 출력, 예, 피엘에이의 피엘에이 없습니다. 요 밑에 거는 피엘비네, 그죠? 예, 피엘비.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이렇게 한번 빼겠습니다. 그 다음에 첫 번째 거는 어떻게 됩니까? 예, 피엘에이는 N초 on이죠. 일단, 일단 엠 십이 출력이죠. 그죠? 엠 십이 들어오면 N초니까 티 십 동안에 꺼져 있으면 되겠네. 그죠? 아니지. 티 십 동안에 켜져 있다가 티 십일 동안만 꺼지면 되니까 여기에 거꾸로, 예, 티 십을 넣으면 됩니다. 그죠? 티 십을. 그죠? 그러면 티 십일 동안 꺼져 있습니다. 그죠? 맞죠? 예. 티 십일 동안만 꺼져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역시 엠 십이 출력일 때, 잠시만요. 카피해서 여기는 피엘에이의 반전 출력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맞죠? 예, 피엘에이의 반전 출력. 예. 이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exclusive or죠. Exclusive L, 피엘에이 A 접점, 피엘비 B 접점, 여기 밑에는 반대죠. 예. 복사해서 여기 B 접점, 얘가 A 접점, 그죠?
맞죠? 여기에 조건이 엠 십 들어가야 됩니다. 안 그러면 출력이 막 아무 때나 막 같이 변하죠. 일 번 과제하고 혼돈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반드시 엠 십 조건일 때, 즉 이 번 과제가 시작될 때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죠? 그 요거는 이 번 과제가 시작되는 거고, 요것도 이 번 과제가 시작되는 거니까, 그죠? 이렇게 하면 어, 두 번째 과제까지 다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한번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어, 여기 있죠? 이거죠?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에스에스 아까 B가 on 돼야 되죠. 그죠? 자, 피엘에이, 피엘씨, 피엘디 들어왔습니다. 자, 피엘씨, 피엘디 들어왔습니다. 그럼 에이디이, 비씨이 이렇게 나오면 되겠죠. 일단 제가 똑같이 해볼게요. 두 번. 자, 두 번 하면, 자, 두 번 입력됐습니다. 그죠? 예, 이건 세 번. 두 번, 세 번 입력하니까, 예, 이게 만약에 일단, 일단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똑같이 하고, 스타트는 피비비인데 하강 엣지죠? 동작 안 되죠? 자, 동작 됩니다. 맞죠? 일 초 동안 켜지고, 맞죠? 예, 에이디이, 비씨이, 에이디이, 비씨이. 비씨이는 일 초, 에이디이는 이 초. 맞는 것 같습니다. 그죠? 자, 끌려면 에스에스씨 누르면 꺼져야 됩니다. 자, 꺼졌죠? 자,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서 조건이 있었죠? 자, 리셋 다 돼버렸죠? 카운터 값까지, 그죠? 자, 다시 하나 이거 일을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는, 자, 씨 십은 아까 뭐랬습니까? M이죠, M. 그죠? 어, N이죠, N. N이 영보다 크긴 하지만 M보다는 지금 작잖아요. M이 N보다 작잖아요. 그래서 이 조건이 만족이 안 되는 거예요. 또 이걸 일 올린다 하더라도 역시 이 조건이 만족이 안 되죠. 얘가 더 커지면 이제 가능하겠죠. 그러면 일 초 간격으로 깜빡일 것 같아요. 한번 해볼까요? 일 초 간격으로. 일 초 하나 깜빡 깜빡, 그죠? 일 초 간격으로. 맞죠? 예, 잘 동작이 되는 것 같습니다. 리셋 한번 해보겠습니다. 리셋. 예, 되죠? 자, 요걸 누르면 앞에 거 과제 한번 다시 해볼까요? 예, 앞에 거 과제 이거죠. 피비에이를 하강 엣지에서 끄면 바로 꺼지고, 예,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두 개의 과제를 다 풀이를 하였습니다. 자, 이상으로 육십팔 회 일 일차 일 과제, 이 과제 풀이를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